최강 승부사가 바라보고 있는 곳을 향해서 함께 달려가 보시죠. 자, 다시 살아나고 있는 시장입니다. 정종택 위원님 만나서 이야기 자세하게 들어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반갑습니다. 자, 사천 피를 달성하고 났더니 또 다르게 또 욕심이 납니다. 이제는 천스닥의 시대가 올 것인가. 자, 어제부터 외국인의 매기가 중소형주 단에서 잡히기 시작했고 오늘 코스닥이 어, 피보다 조금 더 탄력적인 움직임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조금 전에 말씀 주신 것처럼 전일 좀 시장 이야기 드릴 때도 같이 이야기 드렸던 부분인데요. 어, 연말로 갈수록 중소형주들에 대한 어떤 윈터 임팩트 효과가 좀 강해지는 부분들, 그러면서도 수급적으로 본다고 했을 때는 어, 최근 코스닥으로 한 달 동안 계속적으로 금융투자라든지 그리고 외인의 수급이 좀 유입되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뭐 대형주들은 조정 시에 매수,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좀 상승 출발하고 있는 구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좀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일 좀 나스닥 증시 흐름을 얘기 드려보자면 미중 회담에 대한 어떤 실망감들로 인해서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출회되면서 조정을 좀 받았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 관세 협상이 좀 우호적으로 나오면서 오늘 코스피는 사천백 포인트를 돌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같은 경우는 대형주들이 좀 실적 모멘텀이 좀 견조하다라는 측면들, 그리고 지수 상승은 이 부분들 좀 견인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통계적으로 지금, 어, 지금 달러가 좀 약세 구간일 때는, 어, 피비알이 보통 많이 좀 올라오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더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내 증시 측면에서는 아직도 저는 좀 상방이 많이 열려 있고, 결국에는 좀 어닝 시즌이니까 좀 숫자에 좀 주목하면서 좋은 기업들을 조금 바닥에서 턴하는 초입 구간에서 공략한다고 했을 때는 뭐 십일월도 충분히 좀 잘 대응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중소형주 단의 시세가 조금 더 이어진다면 그리고 코스닥이 좀 더 상승할 수 있다면 당연히 주인공은 또 제약바이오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가장 많이 또 코스닥에 상장해 있기 때문에 바이오 쪽 음, 좀 깊게 보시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오늘은 어떤 섹터에 포커스 맞춰볼까요?
네, 오늘 바이오 섹터에 좀 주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통계적인 좀 데이터로 코스피와 그리고 코덱스 바이오에 대한 어떤 상대적 등락률을 비교해 봤을 때 바닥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좀 많이 좀 싸다라는 측면이라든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중요한 또 일정들을 앞두고 있는 바이오 섹터에 대한 관심도를 우리가 좀 계속적으로 좀 키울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바이오 쪽 관련해서는 사실 계속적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오늘도 보면 뭐 플랫폼 삼 개사들을 필두로 강력한 또 시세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도 많이 좀 비어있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제 상승하는 출발 초입에 있는 바이오에 대한 관심도를 좀 키우자라고 좀 얘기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자동차 쪽에 관련된 부분들도 좀 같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 전에 좀 얘기 드렸던 부분이지만 일본이라든지 유럽과 동일한 미국 관세의 비율을 좀 맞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떤 수익성 개선 기대감들 여전히 좀 크고요. 또 젠슨황이 또 이번에 방한을 해가지고 국내 기업들과 에이아이라든지
구체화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도 우리나라 대기업들 뭐 현대차, 삼성전자, 네이버, 에스케이 쪽으로도 이십오만 장에 해당되는 블랙백을 좀 공급한다는 얘기를 좀 있었고요. 또 신규 계약에 대한 또 발표 기대감까지 좀 남아있기 때문에 바이오라든지 자동차 쪽에서 뭐 자율주행, 로보틱스 관심도를 좀 키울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들까지도 같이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역시나 지금 제약바이오 쪽 긍정적으로 보고 계신다라고 하셨고 또 어제의 이 치맥 회동 덕분에 오늘 자동차, 뭐 자동차 부품주, 자율주행까지 함께 오르는 모습인데 관심 있게 지켜보자 이렇게 언급해 주셨습니다. 종목 에이에스 세 가지도 함께 받아볼게요. 자, 일단 저희 코너는 아니고 주식 민원 처리반에서 말씀 주셨던 두 가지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그리고 자율주행 쪽에서의 에스오에스랩 확인되는데요. 한올바이오파마 오늘 강력한 급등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시세의 시작인지도 궁금하고요. 에스오에스랩은 지금 자율주행 테마 안에서 두 자릿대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바닥권인데요. Upside 열어두시는지 궁금하고요. 저희 시월 이십일일에 이 필승매매 시간에서 대양전기공업 공략했습니다. 자, 지금 목표 주가를 정말 단기간 안에 달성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 만 원, 어, 천 원 정도 아웃퍼폼했고요. 어, 조선 쪽이라서 추가적인 모멘텀이 살아있을까요? 세 종목 리뷰해 주시죠.
어, 네. 우선 첫 번째로는 한올바이오파마인데요. 어제 이뮤노반트 최근 주가가 심상치가 좀 않았고요. 아무래도 최대주주 로이반트가 이제 이뮤노반트 쪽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지분 확대 부분들의 얘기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들이 주가에 좀 강력하게 좀 반영되고 있는 국면이고, 그러면서도 추가적으로 좀 본다고 했을 때는 이제 연말에 갑상선 암병증에 대한 임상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한올바이오파마 움직임들이 굉장히 좀 좋고요. 저는 충분히 한 사만 사천 원까지도 열어놓고 보셔도 될 정도로 매력적인 기업이라는 거. 그리고 뭐 이번에 뭐 숫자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뭐 성장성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흑자 기조가 좀 이어가고 있는 재무적으로 좀 좋은 바이오 기업이라는 부분도 좀 얘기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얘기 드릴 기업 중에 하나가 이 에스오에스랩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자율주행 쪽 얘기 좀 드린 부분이 좀 있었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어, 뭐 전환사채라든지 등등등 좀 발행들이 좀 있었지만 현대차 로보틱스로 레이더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고요. 충분히 매력적인 부분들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목표 주가를 만 오천 원까지 좀 열어놓고 얘기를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 충분히 바닥권에서 잘 들어왔고요. 이런 어떤 직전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충분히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 뭐 관세 체결로 인해서 현대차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고요. 그와 관련된 value chain이라든지 부품주들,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들 관심 있게 좀 가지실 필요 있을 것 같고, 자율주행 쪽 관련해서도 사실, 어, 지금 뭐 미국과 중국 기업들 너무 잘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못하고 있거든요. 정책적인 부분에 대한 기대감까지 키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얘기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양전기공업 마지막으로 좀 리뷰를 좀 드리자면, 동사 같은 경우는 사실 숫자가 워낙 또 매력적인 기업이기도 하고요. 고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측면에서는 꾸준하게 좀 기관이 비중을 가져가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시월 삼십일일 날 이제 신고가 좀 경신을 좀 했었지만 충분히 앞으로 나올 실적 기대감들 여전히 유효하고 삼만 이천오백 원 돌파해서 추가 상승 랠리 나올 수 있으니까요. 지금 구간은 충분히 저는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라는 부분들까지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대양전기공업과 에스오에스랩 모두 다 룸을 조금 더 열어두고 보고 계시니까요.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수익 극대화 시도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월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해줄 오늘의 승부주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오늘 종목은 지니너스라는 기업이고요. 어, 동사 같은 경우는 진단 쪽에서 이제 에이아이 쪽으로 영역을 좀 확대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관련된 유전체 기반 이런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으로 좀 변신 중에 있습니다. 진단 기반 아니라는 측면에서는 시장이 좀 트렌드와는 부합하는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에이디씨라든지 이중항체, 이 바이오 섹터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메인스트림이거든요. 근데 유전체 데이터라든지 이런 해석하는 데이터들이 좀 필요할 텐데 그런 부분에서 지니너스가 워낙 잘하고 있는 기업이고, 뭐 숫자적인 측면에서도 일본 자회사가 매출이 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실적 자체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큰 폭으로 좀 성장했다라는 측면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본다고 했을 때는 어, 바닥을 잡는 거래량 좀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좀 나왔었고요. 요거를 지금 중심값 돌파하면서 지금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의료 에이아이에 관련된 부분들 관심도 좀 키워나가야 될 텐데요. 충분히 계속 더 관심 있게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 주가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주가는 이천오백 원으로 제시드리고요. 손절가는 천팔백오십 원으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승부주 지니너스였습니다. 자, 이 종목 일본 자회사 쪽에 대한 모멘텀 있다고 하니까요. 유심히 살펴보시고요. 목표 주가는 이천오백 원 챙겨드리겠습니다. 정종택 위원님과 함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